와우, 괴물 녀석. 대가리가 엄청 길구나. 야, 이제 총알을 한 천 방에 맞아야 죽는 거야? 오케이. 네, 보시면 네, 지금 백팔십 헤르츠로 지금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와우. 돌려 제껴! 삼십이 인치의 크기가 규모가 크니까 input lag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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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놈. 와우. 좋았어. 힙색. 와, 욕한 게 아니에요. 힙색! <laughs> 필름통, 오케이. 열어 제껴. <clears throat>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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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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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없나? 야, 칼 있잖아. 와. 와, 이거. 에이, 삼 종 세트가 그냥, 와. 와우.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에임 포인트가 조금은 이렇게 거, 가만히 있어야지 모아집니다. 그죠? 그런 걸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어, 요 녀석을 쓰는 거죠. 에임 포인트 있죠? 훨씬 편하죠? 확실하게. 원래는 에임 포인트가 모아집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있으면 자동으로 그냥 쏴제끼면 됩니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죠? 장점입니다. 이렇게 에임 포인터의 장점. 어, 살았었네. 헉, 살았었어, 살았었어. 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쪽으로 가면 뭐가 나올까?
아, 일로 올라오면 돼. 아, 연결되어 있는 건가? 이쪽으로 가자. 이만큼 못 가겠다. 와, 굉장히 부드러운 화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쐈었을 것 같더만. 오! 오! 맞았죠? 일단 고사양 게임인데도, 음, 백팔십 헤르츠 모니터로 굉장히 부드러운 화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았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화면 자체가 지금. 괴물이 나눠보니까 이쪽으로 하는 거 분명히 맞네. 올라가는 게 있구나. 아, 이거 유용한데, 어? 아, 유용해, 유용해. 아주 유용해. 그죠? 지금 보시면 에임 포인트가 걸을 때는 벌려지는데, 이거, 이 자체 모니터에서 지원하는, 어, crosshair를 적용하니까 가운데 정확히 있죠. 이런 게 한마디로 치트키 아닐까 생각하네요. 자, 일로 가보도록 하죠. 위로 올라가는데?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음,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상. 아까 거기로 다시 내려가야지. 내려가서 아까 거기 문을 닫고, 어, 그렇지. 거기 열어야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으로 가서. 언제 나타날지 몰라, 또 이놈들. 그치, 그치, 그치. 과 나이트가 같은 벽에 있는 건 확실하고 비숍과 퀸은 서로 나란히 붙어있지 않다. 와, 이건 뭐.
어우, 깜짝이야, 씨. <laughs> What the hell? What the hell, 뭐야.